권사님 혹시 뮤지컬 레미제라블 보셨나요?
네, 저는 작년에 영화 레미제라블을 보았습니다.
저도 보았는데요. 아주 대단한 감동이었습니다. 권사님은 어떠셨어요?
네, 특별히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는데요. 그 영화의 주인공이 계속 Who am I? Who am I? 나는 누구인가? 진정한 자기를 찾지 못해 계속 절규하는 그 모습이 너무 비극적이었어요.
네, 그러면 복음적으로 각색한 공연은 어떨까요?
와우, 어떨지 정말 기대되네요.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복음으로 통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재해석한 레미제라블. 우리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
나의 세상에 온 걸 환영한다. 너희는 창세기 삼 장 이후로 나의 지배 아래 있게 되었다. 운명과 사주팔자 저주 가운데 평생을 살게 될 것이며 너희 후대 삼, 사대까지 동일한 재앙 속에 살게 될 것이다. 이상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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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을 보아 마주보지 마라. 땅을 보아 죽는 시간까지 펄펄 끓는 지옥의 유황불. 땅을 보아 죽는 시간까지. 제발 나는 죄진 일 없어요. 누가 우릴 구원해 주겠나. 가족들은 기다려주겠지.
땅을 보아 멍청한 녀석아.
언젠간 도망갈 테니 두고 봐. 땅을 보아 마주보지 마라.
나를 데려가 주세요. 땅을 보아 우리들은 노예, 여긴 우리의 무덤이란다. 안녕하세요, 난 렘넌트. 여긴 나의 약속의 땅. 잘난 것 하나 없지만, 가진 것 하나 없지만, 은혜의 복음 내게 있으니 오늘도 나는 기도해. 구원 얻을 작정된 자들을 나에게 붙여주세요. 예수는 그리스도, 예수는 그리스도!
영혼 깊숙이 빛이 비치네. 어둠이 물러갔어요. 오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셨네. 감사해요. 구원의 그은혜.
가득히 빛이 비치네.
사슬이 끊어졌어요.
오 하나님
나에게 은혜 주셨네.
오직 예수
그 아들
주셨네.
가득히
샘솟는 기쁨
예수가 나의 그리스도. 오 하나님
생명과 진리 되신 주
생명의
그 이름
가슴 가득히
내 삶 인도하시네.
샘솟는 기쁨
언약을 성취하시네.
오 하나님
인생의 해답 되신 주.
생명 진리된 주님.
큰일이다. 복음이 증거됐다. 나의 나라가 무너져 가는구나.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다. 빛이 빛이 어둠이 떠나가네. 주 예수여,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우리를 멸하러 이곳에 왔나이까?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. 주 예수여!
쪽팔린다.
너는 듣고 있는가? 해방된 자유의 노래, 더 이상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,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리네. 새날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.
대장 예수 앞서가니 두렵지 않네. 언약을 따라 요단 건너 저 여리고로.
자, 모두가 하나 돼 현장을 살려내자.
너는 듣고 있는가? 해방된 자유의 노래, 더 이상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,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리네. 새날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.
너는 속지 않으리 사단의 속임수 앞에. 이미 모든 문제 우리 주가 해결하셨네. 나 오늘도 외치리 예수는 그리스도.
너는 듣고 있는가? 해방된 자유의 노래, 더 이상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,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리네. 새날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. 예수님! 그리스도! 완전이래! 완전이래! 와!